안녕하세요. 저는 전통 풀짚공예를 가죽과 접목해서 공예를 하고 있는 유다현입니다. 저는 원래는 이제 컴퓨터 씨지 그래픽 작업을 했었고요. 그때는 디지털 작업을 하다 보니까 뭔가 아날로그적인 거에 늘 이렇게 갈망이 있었고, 퇴사를 하고 일 년 정도 긴 여행을 좀 가게 됐는데요. 그때 각국의 어, 원주민들이나 장인들의 수공예품을 많이 접하게 되었는데, 우리나라에도 아름다운 게 있는데 이런 생각을 좀 들었고, 그러면서 한국에 와서 본격적으로 가죽공예를 하면서 한국의 민예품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고요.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풀짚공예와 접목을 하고 다시 가죽으로 재해석을 하는 작업을 이십이 년도에 가졌고요. 그리고 그 많은 민예품 중에 함은 어, 담는 문화가 있잖아요. 소중한 걸 담는, 담아내는. 그래서 그런 문화를 가죽으로 좀 이렇게 알려주고 싶었어요. 전하고 싶었고. 저는 베지터블 가죽을 쓰는데요. 식물성 오일 탄닌이 주를 이루고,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숨을 쉰다는 거고 변하는 아름다움이 있고요. 가장 큰 매력은 시간을 담으면서 길들여지는 거가 있는데, 저는 쓰는 아름다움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각자의 시간을 담아가면서 변할 수 있는 그 소재로 이 물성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서 베지터블 가죽을 쓰고 있습니다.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걸로 뭔가 조금이나마 생명을 다시 불어넣을 수 있다면 너무 좋은 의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. 특히나 제가 이제 함 작업을 이어갈 때 가장 모티브가 되었던 게 어, 버들 동고리였거든요. 이것들을 딱 봤을 때 너무 운명같이 느꼈어요. 그래서 어, 이번 지금 참여를 하면서 제가 하고 있는 기법들을 곳곳에 다양하게 좀 넣어보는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